나의 작업은 늘 자유롭게 다시 시작하는 일입니다. 안녕하세요. 한국섬유예술협회 이사장직을 맡고 있는 문인화 섬유아트 작가 록야 강해운입니다. 지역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문화예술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역에 역량 있는 작가들이 모여서 아트페어를 하게 되면 지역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종이가 아닌 섬유로 현대 문이나 서예 이런 작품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옛날 오래전부터 삼베나 비단, 마 등을 통해서 서예 문이나 작품들을 많이 해왔던 작업인데요. 요즘 시대에 맞게 우리 전통 서예 문인화의 작품들을 생활 아트적으로 조금 더 보급하는 차원으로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. 다시 또 다시 함께 같이 이런 마음으로 이 작품 속에 그런 이야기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 작품 속에서 함께 공유할 수 있다 그러면 나의 슬픔이 당신의 슬픔이 되고 나의 행복이 당신의 행복이 될 수 있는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 나의 작업은 늘 자유롭게 다시 시작하는 일입니다.